자, 이번 판 미션은 베릴 킬당 멤버십 선물 한 개 미션이 있습니다. 자, 에란겔에서 미션 도전! 자, 빠르게 베릴을 한번 찾아보는 걸로. 어, 나이스. 베릴 바로 났다. 오. 연료통을 챙기는 이유가 뭐냐고요? 연료통은 이제 뭐 자동차 기름 떨어지고 그러면은 넣을 때 쓰기도 하고, 그리고 글라이더가 나오면 글라이더 탈까 고민도 좀 할 수 있고, 그리고 집에서 싸울 때도 연료통 같은 거 이렇게 딱 꺼내서 이렇게 던진 다음에 불 붙일 수 있어요. 저는 그래서 제 스타일에는 후라이팬보다는 연료통이에요. 엉덩이를 잘 안 보이거든요. 후라이팬을 쓸 일이 거의 없어. 자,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. 출발할까요 이제? 아, 이번에는 진짜 완전 진지하게 한번 해보, 해보겠습니다. 예. 다들 진지하게 게임하는데 나도 그에 임, 임해줘야지. 어. 오호이! 컷! 나이스고. 어? 기름 떨어졌네? 이래서 여러분들 그 연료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이래서. 어? 뭐야? 저에게 꿈이 생겼습니다. 저 양용이가 지나가네요. 선생님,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잠깐 얘기 좀 하실래요? 얘기 좀 하실래요? 아, 화가 좀 많으신데? 아, 선생님 잠깐 타 타임. 타임. 아, 이거 안 내리네 이거. 아, 이거 안 내리네 이거. 안 낚인다, 안 낚인다. 역시 확실히 고인물들이 많아서 그런가 내리는 사람들이 없다. 내리는 사람이 없어. 음, 차 있죠? 괜찮아요? 이게 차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<laughs> 난장판인데? 자, 일단 자리 잡는 걸로. 자리 괜찮다 그죠?
안 냄새. 그치? 잘가. 아, 근데 베릴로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참. <laughs> 감자로 잡았네. 멤버십 하나 날렸구만. 파밍 좀 할까요? 예? 열쇠? 잠깐만, 잠깐만. 열쇠면 여기 비밀방이지 않나? 노란핑? 바로 절로 가겠네 그냥? 뭐야? 이건 또 뭐야 이거? <laughs> 저 괜찮으세요? 저, 야, 괜찮으세요? 저기요, 눈 좀 떠보세요. 선생님! 구조하러 왔습니다. 괜찮으세요? 그대로 죽었는데? 야, 이거 어떻게 빼야 돼 근데? 아유 참. 아, 그림의 떡이네. 아, 저 그림의 떡이에요 저거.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저거. 뭐라고요? 타이어를 깨라고요? 이러면 타지나? 근데 타, 타지면은 내가 내렸을 때 어디로 내려짐? 그것도 <laughs> 중요한데 여러분들. <laughs> 네, 그러니까 내가 탔는데 만약에 내렸는데 저쪽 방으로 내려지면은 개노답이에요 여러분들. 그냥 고, 그대로 그냥 갇혀버리는 거야. 괜히 위험한 시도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음. 아, 타가지고 시동 걸어서 앞으로 가라고요? 이게 그 생각을 좀 해봅시다. 이게 바퀴가 후륜인가요 여러분들? 이 자동차가 유에이지가? 이게 앞바퀴가 깨졌는데 올라올까? 그 자동차 약간 전문 분야이신 분, 자동차 전문 분야이신 분 계십니까? 어떻게 되는지? 앞바퀴를 깼는데 후륜이면은 뒷바퀴 힘으로 올라오나요? 가능해요? 가능하다고 믿습니다. 그러면 믿고 한다. 누구냐? 된다고 한 사람 누구예요? <laughs> 야, 개조졌다. 야, 개조졌다. 야, 잠깐만. 야, 이제 내려지는 게 어디로 내려지냐가 중요한데? 뒤로 내려지면 큰일 나는데 이거 진짜 이거. 오, 오, 앞이야. 오, 다행이야. 앞으로 내려짐. 다행, 다행이야. 잠깐만 여러분들, 그 자동차가 체력이 몇이었지? 아, 아 잠깐만. 야, 뒷바퀴가 이미 깨져있네. <laughs> 뭐야? 아니, 안 굴러가는 게 뒷바퀴가 하나가 깨져있음. 그런 거구만. <laughs> 그래서 안 올라갔구나. 까비. 일곱 명? 화면이 없는 게 좀 아쉽네. 어, 사람 발견. 와, 나 잘 쏘는구만. Nice, good. 이거지.
아유, 야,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주변에 사람. 큰일 났네 이거 진짜. 아, 사람 너무 많은데? 이걸? 야, 모르겠다 이거. 야, 조졌다 그냥. 하늘로 가자 그냥. 야, 야, 나 모르겠다. 일단 상공으로 올라가라. 나 모르겠다. 일단 피 채우자. 일단 피 채워, 일단 피 채워. 아유, 조종하기 겁나 빡세네. 큰일 났네 이거. <laughs> 도핑해서 피 채워야 될 듯. 아, 이거 곤란한데 굉장히. 일단은 피 채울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. 어, 멀미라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. 내가 볼 때는 이거 분명히 누군가 연막을 칠 거란 말이에요. 연막 칠 때 그쪽으로 그냥 딱 그 내리 꽂아야 돼. 내리 꽂아서 일 대일 싸움 이겨야 돼 그냥. 아유, 저기 바쁘시구나. <laughs> 저기 저 가운데 있으신 분 되게 바쁘시네. 파이팅 하시고요. 야, 나도 바쁘다 근데. <laughs> 나, 나도 나도 개바빠. 야, 서로 각자 바빠 지금. 서로 사연이 있어. 어, 서로 겁나 사연이 있어요 지금. 사람 살려요. <laughs> 환장하네. 야, 이거 원심 분리기도 아니고. 아유, 아유, 사람들, 아유. 야, 왜 안 싸우냐. 야, 야, <laughs> 좀 싸워라. 아, 토나웃 같아. 아, 토나웃 같아. 어, 왜 저거 저거 글라이더 글라이더 떨어지면 안 돼. 조졌네 이거. <laughs> 조졌네. 아, 안녕히 계세요. 이걸? 타이. 이걸? 타이. 아, 제발. 아, 너무 아쉽다. 섬광이 하필. 아니, 섬광이 왜 정면에 맞았는데 왜 튕겨서 내 쪽으로 날아와. 아, 아, 너무 아쉽다 진짜. 아, 개아까비 개아까비. 자, 이 상황 가장 재밌었던 장면. 이게 비상호출 타고 도망갈라 그랬네. <laughs> 야, 끔찍하게 죽었는데? 예, 이런 것도 이제 재미난 다른 각도에서 봐야겠지요.
<laughs> 야, 여기 아이고 머리가 꼈네 여기에. 아이고 머리가 꼈어. 아이고 진짜 끔찍하다. 야, 너무 끔찍하게 죽었는데?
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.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. 하지만 괜찮아, 모두 극복해. 결국엔 일 등 치킨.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. 하루하루.